있던 스케줄도 취소하고 있어요. 이제 여름부터는 한일 가왕전이 시작됐기 때문에 일본어 공부도 열심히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랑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가수 박서진이요, 대기실에서 짧게 인터뷰하고 있는데요. 예, 정말 화려한 무대. 우리 서진님은 얼마나 얼마나 멋진지 모릅니다. 요즘 정말 바쁘다고 하죠. 현역가왕이 되고 나서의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고 요즘 스케줄도 취소를 하고 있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요, 각종 콘서트 그리고 방송 출연도 많아지고요. 그리고 일본어 공부까지 한다고 합니다. 이제는 현역가왕 콘서트도 이제 할 거고, 그 다음에 한일 톱텐쇼 이제 여름부터 어, 들어가죠. 그리고 일본 진출까지 하기 때문에 스케줄을 지금 하나하나씩 취소하고 있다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우리 서진님. 네, 일정이 정말 빡빡하죠. 스케줄이 어마어마합니다. 일본에서도 정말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예, 열렬한 응원 메시지가 오고요. 대기실에는 일본에서 온 선물까지 아주 가득하다고 합니다. 가수 박서진 일본어 공부하면서 한국과 일본에 동시에 활동하는 아주 도전적인 음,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제 글로벌 스타입니다. 네, 우리 서진님은 글로벌 스타고요. 어, 아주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닷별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서진님 항상 화이팅입니다.